샬롬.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은 예배 시작 시간입니다. 채팅창에서 채팅 사용을 멈춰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에 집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해 주시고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고 불러주신 은혜 감사하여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은혜 내려주세요. 어느덧 더운 여름이 지나고 벌써 가을이 되었습니다. 언제 끝날 줄 모르는 코로나 사태로 학교 생활과 교회 생활 등 모든 것이 이전 같지 않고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져서 때로는 답답하고 힘이 듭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어 저희가 학교도 교회도 자유롭게 갈 수 있는 날을 속히 허락해 주세요. 저희가 매주일 교회 나오는 것과 그동안의 일상생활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는데 돌이켜보니 그 당연한 것이 감사한 것이었습니다. 감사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영상 예배가 길어지면서 교회와 멀어지고 편리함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지금처럼 사방이 막혔을 때 우리가 눈을 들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찾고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더욱 주께 고정시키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며 가까이 나아갈 때 친구 되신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친구들 공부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좋은 신실한 선생님, 친구를 만나는 만남의 축복도 허락해 주세요. 주님, 늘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말씀의 은사와 주의 사랑 그리고 위로부터 내리는 성령을 더해 주셔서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친구들의 믿음이 쑥 자라게 하시고 소년부가 부흥되게 해주세요. 또한 바쁜 가운데서도 시간을 내어 섬기는 선생님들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을 아낌없이 흘려보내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되 특별히 소년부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책을 펼쳐 찾아주세요.
에스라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보고 싶은 소년부 친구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뭐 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전도사님이 즐겨보는 퀴즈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거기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초등학생이 학년별로 가장 많이 하는 말은? 그래서 어? 우리 소년부도 있으니까 더 유심히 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내가 일 학년 때부터 어떤 말을 제일 많이 했는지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면서 맞춰볼게요. 일 학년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그게 뭐예요? 왜? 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일 학년 친구들. 이 학년은 무슨 말 많이 할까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라는 호기심 가득한 말을 많이 한대요. 삼 학년은 무슨 말을 가장 많이 하냐면 제가 할래요! 라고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 학년 가르치는 담임 선생님들이 너무 즐겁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요. 사 학년들은 무슨 말을 많이 하냐면 체육, 체육, 체육 이래서 밖에 나가 뛰노는 걸 좋아하는 나이라고 해요. 자, 그럼 대망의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있는 오 학년은 무슨 말을 제일 많이 할까요? 힌트는 오늘 설교 제목이 힌트예요. 바로 그거 하면 뭐 주실 건데요? 라고 이렇게 대가를 우리 친구들이 귀여운 얼굴로 바라는 그런 나이라고 하고요. 육 학년은 칸이 얼마 없죠. 바로 <laughs> 점점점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사춘기의 초반에 들어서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좀 무섭대요. 이렇게 침묵하고 이렇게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우리 충신교회 소년부 오, 육 학년 친구들은 뭐 하-, 그거 하면 뭐 주실 건데요? 라는 말이 여기까지 튀어나와도 혹은 대답을 안 하고 싶어도 그 마음을 잘 누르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과 설교 노트까지 잘 써주는 우리 친구들이 있어서 너무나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은 행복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 마음 그대로 지속되길 바라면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맞춤 설교 제목, 오늘은 뭐 해주시는 하나님인지 설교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나에게 하나님은 뭐 주시는 분일까? 뭘 해주시는 하나님일까? 라는 걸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우리의 남유다가 멸망을 했는데 멸망하고 끝난 게 아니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포로로 잡혀갔죠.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그런데 끝이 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훨씬 더 먼저 전에 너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할 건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칠십 년이 지나면 너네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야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던 것까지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이라는 그 강했던 나라가 더 강한 페르시아에게 멸망을 했었죠. 그래서 어? 이게 어떤 변화지? 라고 봤는데 바로 이 페르시아의 일대 왕의 이름 무엇이었죠? 이 페르시아의 일대 왕은 고레스라는 사람인데요. 어, 페르시아 왕까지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맞아요. 알아야 돼요. 굉장히 유명한 왕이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좀 도움되는 왕이거든요. 그래서 이 고레스라는 사람을 기억하길 바래요. 이 고레스 왕이 바벨론과 앗수르와는 다르게 되게 잘해주는 정책을 펼쳤죠. 그래서 포로들에게 어, 관직도 주고요. 그리고 너네 나라에 돌아가서 너네가 믿었던 신들을 믿어도 돼 라고 돌려보내는 화친 정책을 펼쳤다고 했어요. 바로 그 정책의 결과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도 고레스가 칙령을 내리는데 본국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해도 좋다. 그러니 우리가 재산도 주고 우리의 소유도 조금 나눠줄 테니까 너네 나라 예루살렘에 가서 다시 성전을 짓거라 라는 명령을 고레스가 내렸다고 했죠. 그래서 레위인도 제사장도 족장도 야, 우리 민족 돌아가서 다시 성전 짓고 예배하자 라는 움직임이 바로 일 차 포로귀환이라고 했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들에게 주셨던 큰 그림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살펴봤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덮어놓고 성경을 딱 믿는 거죠. 그래, 이스라엘 잘 됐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 그 뒷부분, 이 말씀 뒷부분 에스라 이 장과 삼 장을 통해서 그 이후에 고레스가 칙령을 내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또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고레스 칙령이 나온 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선택을 했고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려면 지난주 말씀 에스라 일 장 삼 절과 사 절부터 봐야 되거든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바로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봤던 말씀에서 이 고레스가 말하죠. 너네 하나님 참 신이야. 그러니까 너네 중에 마음 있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해도 좋아. 그걸 위해서 우리가 예물을 좀 줄게 라는 말까지 고레스가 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고레스의 칙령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생겼습니다. 바로 그래, 가야지. 나는 가야겠어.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겠어 하는 사람이 있었던 반면에 아, 무슨 소리야. 우리가 이미 여기에 정착을 했는데 라는 안 간다라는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야, 하나님이 예레미야 통해서 칠십 년 후에 돌아올 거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셨잖아. 그럼 당연히 돌아가야지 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당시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간다 안 간다라는 두 가지 갈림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 페르시아 문서를 살펴보면요, 거기에 관리들 이름 중에 이스라엘 사람으로 추정되는 이름들이 있대요. 그러니까 지난주 말씀에서도 우리가 살펴봤듯이 고레스는 너네 신 믿어도 돼 라는 종교의 자유만 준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 땅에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정치적인 자유도 어느 정도 허용을 했다는 걸 학자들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생각해봐요, 친구들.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는데 우리처럼 막 드라이빙 이렇게 차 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비행기로 쉬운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는 오직 다리로 걸어서만 갔어야 돼요. 그러니까 몇 달 걸리겠죠. 그 걸음을 내가 내 식구들, 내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가야 될까? 가다가 혹시 강도라도 만나면 어떡하지? 라는 생명의 위협도 있고요. 이렇게 힘들게 가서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살던 집이 없어져 버린 거죠. 파괴당한 거죠. 아, 우린 이제부터 뭐 먹고 살아야 되지? 라는 고생 시작. 그리고 한 가지는 어? 너 갈 거야? 아, 잘 모르겠는데. 어, 지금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내 재산을 다 포기하고 가야 될까? 라는 생각들 때문에 안 간다라는 선택을 한 사람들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간다라는 사람들은 어떤 반응일까요? 그래, 하나님이 이 칠십 년을 살다가 다시 돌아올 거라는 예언의 말씀을 주셨으니까 당연히 그 말씀 따라서 다시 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두 가지 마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이 두 가지 마음, 간다는 마음과 안 간다는 마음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것 같아요?
간다? 안 간다 하는 친구? 아, 다행인 건 여기 앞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안 간다라는 선택을 하는 친구들도 이렇게 살포시 설교 노트에 써주시면 전도사님이 아, 이 친구는 안 가는구나 라고 <laughs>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설교 노트 쓰면서 한번 잘 생각해봐요. 과연 나였으면 출발했을까? 출발하지 못했을까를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보면서 성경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에스라 이 장에는 갔던 사람들의 걸음이 칠십 절에 걸쳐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문에서 얼마만큼의 사람들이 갔는지를 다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장 일 절부터 쭉 읽어야 되는데 너무 시험 들까봐 자, 중요한 육십사 절 몇 명이 갔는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아멘. 몇 명이 갔대요? 쭉 숫자가 나열되지만 결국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정도 갔대요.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보면 이제 종들, 숫자를 세지 않았던 그 사람들까지 다 합치면 거의 약 오만 명이 이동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많아 보이나요? 우리가 이것만 읽었을 때 오, 되게 많이 갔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당시 이스라엘 포로들의 숫자가 약 이백에서 삼백만 명이었대요. 그러면 선생님이 얼추 계산해 봤을 때 한 이 퍼센트 정도, 백 명 중에 두 명 이렇게만 돌아갔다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봤을 때는 와, 생각보다 많이 가지 못했구나, 많이 안 갔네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족보도 나오고 숫자도 많이 나오면 이렇게 생각하죠. 아, 성경을 대체 왜 이렇게 어렵게 써놓은 거야? 눈에도 안 들어오는 이 숫자를 왜 쭉 나열해 놨을까? 라는 생각을 우리 친구들은 안 하지만, 물론 너무 착해서 안 하지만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만한 나이 때 궁금증을 가지면서 봤어요. 어, 이렇게 어렵게 적어놓은 이유가 뭘까? 라고 생각했는데 전도사님이 항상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하죠. 성경에 나온 족보나 성경에 나온 숫자는 굉장히 중요한 것만 남겨놓은 거야. 중요하니까 기록해 놓은 거야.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이 배경 지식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에스라 이 장 일 절에서 칠십 절에 걸쳐서 족보도 보고 숫자도 봤을 때 어떤 걸 깨달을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칠십 절에 걸쳐서 쭉 사람들의 이름만, 숫자만 나열해 놨을까요? 바로 그렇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간다고 걸어갔던 그 사람들의 걸음을 기억하고 기록해 놓으신 거구나 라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성경에 나온 족보란 숫자는 중요하게 기록해 놓은 거라고 전도사님이 계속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는 사실 하나가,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잊지 않으시고 그 걸음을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걸음을 잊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전도사님이 이렇게만 말씀을 하고 오늘 말씀을 끝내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약간의 오해가 싹 틀 수 있어요. 어, 전도사님, 저는 온라인 예배 한 번도 안 빠졌고요. 설교노트 한 번도 안 빠졌고 Rainbow Promise도 다 하는데 엄마가 새로운 핸드폰 안 사주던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엄마가 친구랑 놀지 말라고 하던데요? 라는 친구들이 생길까봐 전도사님이 조금 더 말씀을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 이거 해주세요 라는 출발점은 바로 내가 원하는 포인트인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뭔가를 기억하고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출발점이 약간 다르죠. 내가 원하는 것 하나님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하는 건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거예요. 나의 관점과 나의 바람과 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약간 이런 신들이 생각나죠. 우리가 만화 영화에서 많이 봤던 어, 나 이거 해주세요 하면 딱 세 가지 소원만 들어주는 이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 지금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 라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보이는 믿음보다 보이지 않는 믿음이 크다고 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어요. 난 아직 알지 못하지만 내가 돌아봤을 때 와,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걸 그때 허락하셨구나 라는 그 믿음을 깨닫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만 가지고 돌아온 오만 명이 어떻게 됐는지 함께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세. 아멘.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뭐 했죠? 그 오만 명이 돌아와서 한 일은요, 바로 하나님의 제단을 만든 일이었어요. 페르시아는 많은 신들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방 땅에 있었을 때는 하나님의 제단은 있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그들은 고레스의 말대로 이 땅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기 위한 하나님의 제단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제단에서 번제를 드리게 되죠. 지금 우리가 하는 걸로 바꿔보자면 바로 그 사람들은 예배를 드렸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일 절에 보면요, 그들이 언제 번제를 드렸대요? 일곱째 달에 드렸다고 해요. 어, 왜 일곱째 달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민간력에 보면, 민간 달력에 보면 바로 일곱째 달이 어, 많은 중요한 절기들이 모여있는 달인데요. 그 달이 그들에게 첫 번째 달로 기억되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그들이 돌아와서 일곱째 달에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번제를 드렸던 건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라는 마음의 표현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들의 보이지 않는 믿음이 엄청 훌륭했다라는 걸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걸쳐서도 계속 나오고 그 이후에 그들의 발자취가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이 역시나 그들의 행동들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시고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고 계신다는 걸 이 성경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우리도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라고 보았을 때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아동부 성경학교 주제가 예배거든요. 그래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꼭 다 참여해서 나는 그럼 어떤 예배자가 돼야 될까를 함께 배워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한 분이세요 라고 우리가 다 머리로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전지전능한가요? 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본 것처럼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도 아셨고요. 이스라엘이 칠십 년 동안만 포로 생활할 것도 아셨고 그들이 다른 이방 왕에 의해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 것도 하나님은 이미 그 전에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해 주셨어요. 다 알고 계셨지만 그들이 죄의 대가를 깨닫도록, 그들이 다시 하나님이 붙들, 붙잡고 계신다는 걸 기억하도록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런데 친구들, 이렇게 전지전능하다고 우리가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의 말씀을 다 주셨음에도 그 약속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마음은 이렇게 저마다 달라요. 그래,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할 거야. 고! 하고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유 무슨 소리야, 그 길이 얼마나 험하고 무섭겠어, 어? 새로운 아, 그 길을 간다고? 나는 못 갈 것 같아 라고 노 안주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 두 가지 반응 중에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나요? 바라기는 우리 모든 소년부 가족들은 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겠습니다 라는 가는 신앙을 보여주길 축복해요. 그런데 혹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와중에도 발달 연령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래, 하나님 말 들으면 나한테 뭐 해줄 건데요? 라는 생각이 어쩔 수 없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에게 전도사님 해주고 싶은 말은 간단합니다. 그 뭐 해주는 하나님인지 전도사님은 알지 못해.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개개인별로 하나님이 일 대일로 교제하시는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보다도 하나님이 더 정확한 시선으로 우리 친구들 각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아, 뭐 해주실 건데요? 그거 말해주면 내가 갈게요 라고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향은 달라요. 먼저 우리가 그 길을 순종하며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잘했다 칭찬하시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해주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확신 있게 해줄 수 있는 말 한 가지는 먼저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걸어가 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각자에게 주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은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예배를 세워가며 나에게 들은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느끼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 우리가 안주하고 싶을 때, 이만큼만 믿으면 됐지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는 우리 소년부 모든 가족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에게 넘치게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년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집중해서 예배 잘 드렸나요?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첫 번째 광고는 소년부 예배 시간 광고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몇 시에 예배를 드리고 있죠? 오전 열 시죠. 주일 열 시가 되면 잊지 말고 예배 자리로 나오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두 번째 광고는 출석 댓글 작성입니다. 실시간 채팅창에서는 예배가 시작되면 채팅을 잠깐 멈춰주시고 이 예배가 끝난 후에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에 누구누구 출석했어요와 같은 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광고는 충신교회 아동부 성경학교 New Kids Worship 광고입니다. 지난주에 광고한 대로 이번 주 토요일 십구일 날 오전 열 시에 성경학교가 시작합니다. 신청하는 방법으로는 지난주부터 올라와 있는 홍보 영상 아래에 소년 일 부 박평안 혹은 소년 이 부 강형은 성경학교 참석할게요 라는 부서와 이름이 적힌 댓글을 우리 친구들 남겨주세요. 전도사님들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러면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토요일날 만나요.